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법인 설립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법인 설립은 언제 하는 게 좋은지, 법인을 설립하면 뭐가 좋은지, 결국 절세겠죠? 이런 질문이 많기 때문에 이거 법인 설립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인사업자하고 법인사업자의 특징 한번 비교해서 알아볼까요? 자, 보시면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소득의 귀속자는 누구예요? 사장님, 네, 대표자. 법인소득의 귀속자는 누구일까요? 법인이죠. 자, 그렇다면 개인사업자의 소득세율은 6에서 45%예요. 법인사업자의 세금, 법인세는 10에서 25%. 여기에 별도로 지방소득세 10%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렇다면 신고기간, 소득세는 매년 5월이에요. 올해 소득세 신고, 이거 언제예요? 올해 소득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의 소득에 대한 신고는 내년 5월달, 내년 6월달, 성실신고 같은 경우는 6월달까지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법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매년 3월 말, 보통 12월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석 달 지나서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3월 말에 법인세 신고를 합니다. 자, 그리고 과세 대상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사업자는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이렇게 나열된 소득을 합산해요. 종합소득세라고 했죠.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되는 모든 걸 다 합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신고를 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부가세 같은 경우, 부가세는 개인 사업자는 1년에 두 번 있죠. 7월과 그 다음에 1월. 그 다음에 법인 같은 경우는 4번 있어요. 분기마다 1, 4분기, 2, 4분기, 3, 4분기, 4, 4분기 해서 그 다음 달 25일까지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큰 특징이 있어요. 개인 사업자는 계좌 인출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는 본인 명의 계좌에서 돈 빼는 게 너무 쉬워. 그냥 여기 이체하고 뭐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동생 용돈도 드리고 생활비도 주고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법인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딱 업무 관련성 있게끔만 돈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법인 통장에 돈을 빼려면 거기에 맞는 증빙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 통장 돈을 함부로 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함부로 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불편함이 있다는 거. 자, 개인 사업자는 계좌 인출이 자유롭고 법인 사업자는 증빙이 있어야 계좌에서 인출이 가능하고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쉽게 말해 함부로 돈 못 뺀다는 거. 불편하죠. 그게 가장 큰 특징과 절세는 된다는 거 특징이죠. 이 두 가지 특징 때문에 법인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법인 설립을 망설이시는 분도 있습니다. 계좌 인출이 좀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은 법인 설립할지 말지 판단 기준, 이런 장점과 단점, 이 두 가지 때문에 아, 그래도 나 해야 된다, 아, 나 못하겠다, 이런 기준. 법인 설립할지 말지 판단하는 기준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 평균적인 기준도 이렇게 되는 거고, 제가 이 정도 되면은 법인 설립이 낫다, 이 정도 되면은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한번 보시면은 이제 수익 금액이 5억을 초과하는 경우는 차라리 법인은 설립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5억이 초과되면 개발자 같은 경우, IT 쪽 개발자 같은 경우는 성실신고 대상자가 돼요. 그러면 경비 부분이 좀 엄격하게 돼서 세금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 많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세율이 낮은 곳으로 가는 게 낫죠. 그게 법인이라 이거죠. 그래서 수익금액 5억 원이 초과한다 그러면 법인하는 게 낫고, 그러면 순이익 1억, 그러니까 수입에서 비용을 차감한 순이익이 1억이 넘는다 그러면 법인으로 가는 게 나올 수 있다. 왜냐면 개인 사업자가 순이익이 1억이면은 소득세 얼마일까요? 2천만 원이고, 법인이 순이익이 1억이다 그러면 1,000만 원, 지방세까지 하면 뭐 1,100이죠. 그렇다 보면은 뭐 거의 두 배 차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순이익 1억 나면은 그냥 법인으로 가는 게 낫겠다. 왜냐면 1,000만 원 세이브 하는 거에 대한 이득이 확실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순이익 1억이 넘는다 그러면 법인 전환이라던가 법인 설립을 고민을 하시는 게 낫고, 그다음에 계좌 인출 여부. 나 개인 계좌에서 돈 빼서 여기저기 투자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너무 많아, 불편해 법인은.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법인 계좌, 이제 계좌 인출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나 용도, 사용 용도에 대한 어떤 다양성이 없다. 나 그냥 법인 통장에 돈 있어도 돼. 뭐 신경 안 써도 돼. 법인으로 투자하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법인 계좌, 법인 같은 경우는 계좌 돈 함부로 인출 못하기 때문에 망설일 수도 있고, 이거에 대한 거부감이 적다 그러면 법인 설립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돼 있어서 현재 상태가 너무 많이 나와. 아, 나 직장가입자로 해서 좀 줄이고 싶어. 근데 취직을 할 수도 없고 반풀이 만들 수도 없고 애매하다. 그러면은 법인을 설립해서 본인의 급여 설정을 해요. 그럼 직장가입자로 돌아가죠. 그러면은 이제 직장가입자로 돌릴 수 있다는 거. 건강보험료 회피하는 방법 중에 하나긴 한데 그렇게까지 저는 추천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료 관련된 제도가 계속 바뀌고 있고 좀 타이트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적극적으로 해서 나 이렇게라도 해야겠다 싶으신 분만 법인 설립하시고 급여 설정해서 하시길 바라고, 이게 좀 그래요. 예, 좀 적극적으로 권장할 수 있는 그런 합법적인 방법이라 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저는 뭐 원하시면 하고, 그런 리스크 감안해서 하실 것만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있어요. 근데 건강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와, 이건. 왜냐면 난 아프지도 않는데 난 건강해. 근데 건강보험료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억울하다 싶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분한테는 이제 소개는 드려도 제가 뭐 이렇게 하라고 적극적인 가이드는 드리기는 좀 곤란한 입장이다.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법인 설립을 좀 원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본인이 영업할 때 법인으로 하면 개인 사업자보다 좀 더 낫다. 영업 목적 있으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용역 계약을 할 때 업체에서 법인을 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개인 사업자보다. 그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법인 설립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국책사업, 내가 국책사업 지원을 해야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지원 요건이 안 돼. 법인만 돼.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법인 설립 어쩔 수 없이 하셔야죠. 자, 영업 목적이라든가 용역 계약, 그 다음에 국책사업 입찰할 때 어쩔 수 없이 이제 법인 사업자만 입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법인을 설립을 하셔야죠. 그리고 법인 설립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뭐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법인 설립 적기는 언제일까? 자, 법인 설립 할지 말지에 대한 판단 기준 설명드렸고요. 자, 법인의 설립의 장점, 절세죠. 이거 외에는 솔직히 별로 없다고 봐요. 영업 목적, 국책사업 지원, 이 정도. 그리고 큰 목적 자체가 절세이기 때문에 법인으로 절세를 못한다 그러면 사실 법인을 설립할 이유는 크게 줄어듭니다. 참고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자주 나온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세무기장 관련된 내용이라서 마지막 부분에 기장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어떤 분이 기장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